한국 축구대표팀 주장 손흥민이 6년 연속 올해를 빛낸 스포츠 선수 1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국갤럽은 지난 11월 7일부터 24일까지 전국만 13세 이상 1771명에게 올해 한국을 빛낸 스포츠 선수를 물은 결과 손흥민이 86.2%를 기록하며 1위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수치는 2009년 1위였던 김연아의 82.8%를 뛰어넘은 기록입니다. 설문기간이 카타르 월드컵 전이었는데도 최고 지지율을 보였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의 주전 공격수로 2021-2022 시즌에는 EPL 공동득점왕에 오르는 맹활약을 펼쳤는데요. 이 조사에서는 2015년부터 6년 연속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죠. 2위는 국내 여자 배구 간판인 김연경이 차지했습니다. 2005년 흥국생명에서 데뷔한 김연경은 일본, 터키, 중국 리그를 거치며 여자 배구 선수로는 세계 최고의 연봉을 기록하기도 했다. 지난해 중국 상하이에서 뛰었다가 올 시즌 흥국생명에 복귀했죠. 3위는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토론토 블루제이스 소속 투수 류현진입니다. 뒤이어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레알 마요르카 소속 이강인, 이탈리아 세리에A SSC 나폴리 소속 김민재가 각각 4, 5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조사에서 축구선수 3명 이상이 5위 안에 든 건 러시아 월드컵이 있었던 2018년도 1위 손흥민, 3위 조현우, 4위 황의조 이후 4년 만입니다. 6위는 프로야구 SSG 랜더스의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끈 추신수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7위는 지난 10월 현역 은퇴한 전 야구선수 이대호와 EPL 울버햄튼의 황희찬이 공동으로 올랐습니다. 피겨 여왕 김연아도 9위를 차지해 은퇴 이후에도 꾸준히 순위권에 머물렀습니다. 공동 10위는 키움 히어로즈 이정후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김하성입니다.